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이번에 Shenanigans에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얼리 캐릭터였던 쵸소우가 완성이 되어서 무료로 풀렸고 새로운 캐릭터 토도가 출시를 했습니다. 토도는 아직 스킬이 하나밖에 없어서 조금 더 만들어지면은 보도록 하고 완성된 쵸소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씨발, 누가 봐도 수상한 상자인데 이거. <laughs> 기본 공격부터 빠르게 봅시다. 기본 공격에서는 뭐 딱히 나오는 거 없었고, 첫 번째 스킬. 자, 쵸소우의 전형적인 피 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지금 스킬 밑에 보면 누르기랑 특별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데 요거는 전부 다 R 스킬이랑 연관이 되어 있어서 기본 스킬들 쫙 보고 R 스킬 추가해서 스킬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스킬. 두 번째 스킬은 그저 막 가서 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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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 치는 걸로 되어 있었고, 세 번째 스킬 호이! 호이! 아, 요런 식으로 이제 반격기를 되는데, 세 번째 스킬의 특이점은 반격기를 성공하게 되면은 R 스킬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R 스킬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 게이지를 조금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스킬이 켜지는 건데, 특이점은 3번 스킬을 맞추면은 이제 켜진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, 네 번째 스킬. 네 번째 스킬은 자신의 칼을 하나 꺼내서 shaking 되는 걸로 되어 있고, R 스킬이랑 연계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R 스킬. 자, R 스킬을 하면은 이제 피가 4개가 꺼내지는 걸로 되어 있고, 첫 번째 스킬. 요런 식으로 게이지를 채울 수가 있는 개념인데, 꾹 누르게 되면은 공을 한 개를 사용을 하고, 요런 식으로 원거리. 두 번째 스킬. 오케이, 초신성을 한 개 사용을 해서 데미지를 조금 더 주는 걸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점프해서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, 요렇게 내려 찍을 때도 초신성 한 개를 소모를 해서 요런 식으로 터트릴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는 한번 써볼래요? 기존에는 반격기였다가 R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요 초신성을 뿌리게 되는데, 요 초신성이 4개니까 최대 4개까지 요런 식으로 뿌려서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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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이런 식으로 터트릴 수 있는 스킬입니다. 네 번째 스킬은 뭐 초신성이랑 연관이 없는 각성! 각성 첫 번째 스킬? 어우씨! 첫 번째 스킬은 그죠? 이제 뭐랄까 피에 대한 부메랑 같은 걸 만들어서 던지게 되는, 요거는 벽에 튕겨져 가서 어디 공간에 갇히게 되어 있을 때 방방방방방 튕겨서, 어차피 데미지는 한 번밖에 안 들어가네? 두 번째 스킬? 오, 뭐야? 마지막에 때려서 마지막에 흑섬, 아 맞다, 초수는 흑섬이었구나. 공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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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하고 마지막에 잡아 당겨서 한 번 더 때리는 거. 여기도 모션이 점점 점점 발전해 나가는 그런 모습 아주 좋아. 세 번째 스킬?
아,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는 특이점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세 번째 스킬을 사용할 때 각성 게이지를 소모하게 됩니다. 그리고 각성을 키고 끄고 키고 끄고 사용할 수가 있는 네 번째 스킬. 뭐야? 초신성을 자기가 마음대로 돌려내서, 아, 그죠? 야, 이거 데미지 개세다 진짜.
네.
풀피에서 맞으면은, 어? 아, 이거 미친 사기로 되어 있구나. 한 방 제대로 맞으면 무조건 한 방 스킬로 되어 있네. 야, 쵸소우가 너무 사기적으로 되어 있긴 하다. 이번에는 R 스킬 연계해서 각성 스킬들 이어서 봅시다. 다시 각성 키고 R 누르고 첫 번째 스킬 사용해볼래요? 오, 이렇게 변경이 되네. R 스킬을 썼다고 해서 첫 번째 스킬이 바로 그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스킬을 키고 되어 있죠? 첫 번째 스킬을 사용을 하고 바로 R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 변경이 됩니다. 오, 레이저 비밀 나가는데 두 번째 스킬? 아, 이거는 초신성을 소모를 안 하네. 근데 외형이 멋있는 게 초신성이 빙글빙글 돌아가는, 근데 그거는 좀 잘 만들긴 했네. 세 번째 스킬? 세 번째 스킬은 어차피 비밀이는 건데 R 스킬이랑 전혀 상관이 없고, 마지막 네 번째 스킬? 아, 네 번째 스킬도 R 스킬이랑 연계가 되어 있는 스킬은 아니네. 자, 그러면 확킬까지 이어서 봅시다. 첫 번째 스킬은? 뭐 별거 없네? 두 번째 스킬은? 뭐야, 두 번째, 이거 초속 확킬 없는 건가? 아, 네 번째 스킬에서 자자자자자자 각성에서는 확킬이 1번 스킬에만 특이점 EC 나온다. 아, <laughs> 이렇게 고조가 되는구나. 반갈죽으로 티용 하고 올라오네. 쵸소우 콤보까지 이어서 봅시다. Let's go. 바로 R 키고 평타 치고 땅 땅 땅 해서 한번 치고 바로 레이저 쏘면은 선생님 끝났는데요. 이거 콤보입니까?
데미지가 좋잖아요.
그렇네. 데미지가 뭐야, 이거 스킬 몇 개 안 썼는데 데미지가 좋네? 선생님 쵸소우지?
어.
나 이제 고조로 왔거든요. 선생님 한번 붙어보자. 일단은 바로 막 각성을 한번 하고 여기서 요이키 텐카이 한번 쓰면 선생님 피할 수가 없지?
領 域 展開。
뭐야? 요이키 텐카이 무적 안 해다. 솔직히 선생님 좀 심하잖아. 오케이, 여기서 바로 각성 끝났지? 여기서 무라사키 쓰고 헤헤, 못 이기지, 못 이기지.
오,
쵸소우가 아무리 좋아도 고조한테는 안 되는구먼.
I don't understand why you.